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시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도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한자리에 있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따라왔던 것이다. 바리새파의 율법학자들이 예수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는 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우리는 지난 시간 바리새파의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세리들과 음식을 잡수시는 것을 보고 비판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전에는 그래도 예수님을 마음속으로만 비판하더니 이제는 대놓고 말합니다. 우리는 남들의 의아한 행동을 보면 그냥 넘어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꼭 손가락질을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죄는 이렇듯 누룩처럼 커져만 갑니다. 우리의 감정 상태와는 달리 주님은 참으로 한결같으시고 진리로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신 주님은 그들에게 답하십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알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렇습니다. 이 땅에 의인, 건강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구별되었다 일컬음 받는 성경 말씀에 능통한 율법학자들은 생각합니다. 나는 구별된 의인이고 세리들은 죄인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으니 그들은 자신들은 건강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의 말이 필요치 않고 의사의 말을 들을 필요도 없고 결코 듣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명의를 찾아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으면 그 말을 믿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어떻게 알아? 말도 안 돼. 라고 일단 생각하고 나면 우리는 다른 의원을 찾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며 따라서 의사의 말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내가 명의보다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의 진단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불쌍하고 안타까운 일입니까? 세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죄인으로 일컬어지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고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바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바로 회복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건강한 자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에 파멸로 몰고 가는 암덩어리가 자라고 있는데 의사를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이 의사와 자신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비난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누는 회복의 잔치에 결국 훼방을 놓습니다. 모두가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때에 불평하고 원망스러워하고 짜증을 내고 있습니다. 주님 탓을 합니다. 잘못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치 않다. 따라서 그들은 진단을 받을 수도 회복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 기쁨의 공동체를 훼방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결코 이 잔치 가운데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온전한 회복의 잔치에 참여한 저희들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분열되고 갈라졌었는데 주님으로 말미암아 죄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불치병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 자리를 즐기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의원이 필요하지 않다 하신 주님, 환자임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가 필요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것은 그들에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깨닫고 환자임을, 죄인임을 깨달으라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저 고백만 하면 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 또한 불치병에 걸렸습니다. 이 고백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치유와 회복은 명의이자 구주이신 주님께서 하십니다. 아버지, 그들이 주님께서 자신을 부르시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이 사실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